지구상의 신이 내린 마지막 선물, 상황버섯. 초등학교장을 퇴직하고 십여 년간 상황버섯에 대해 연구한 결과 가장 친환경적인 라오스 상황버섯. 라오스 현지 답사 십일 회 방문 통해 찾아낸 라오스 상황일버섯. 항암, 혈관 건강, 다이어트, 보간, 청간, 지혈, 면역력, 폐렴 회복.
라오스 상황버섯으로 몸의 변화를 느끼실 분은 문의해주세요. 라오스 상황버섯으로 몸의 변화를 느끼실 분은 문의해주세요.